김해을 김정호입니다. 산단공 김정환 이사장님.
예.
네. 윤석열 정부의 그 산업정책, 그중에서도 제조업 경쟁력을 강화하기 위한 그 스마트 팩토리, 스마트 그린 산단, 이게 어떻다고 보십니까?
스마트 그린 산단이요?
예.
예, 스마트 그린 산단은 지금 디지털화 추세에 맞춰서 산단을 디지털.
아니, 윤석열 정부가 어떻게 하고 있냐고요.
윤석열 정부도 지금 스마트 그린 산단을 국정과제로 지금 계속 이어서 윤석열 정부 내에서 이 25개까지 확대하는 걸로 지금 추진하고 있습니다.
그 국정과제 17번이죠, 그죠? 성장지향형 산업전략 추진. 그런데 내년 예산을 보니까 스마트 그린 산단 확대라고 하는 공약에 참 무색하게도 예산을 그 올해 대비해서 196억을 삭감했어요. 한번 보여주시죠. 그 중에서 스마트 제조 고급 인력 양성 102억 원, 공정혁신 시뮬레이션 센터 138억, 특히 지역 특성화 제조 기반 구축 11억. 어쨌든 말과 달리 행동은 거꾸로 가고 있다. 무색하죠. 스마트 공장 보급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423억이 줄어들었어요. 사실은 공장이나 그 공장이 있는 산단이 다 같이 4차 산업혁명 시기에 디지털로 전환하고 에너지 위기 시대에 또 그린 친환경으로 전환하고 이런 게 글로벌 국제 경쟁력을 강화하기 위해서 아주 필수적이지 않습니까? 이거는 이전 정부, 현 정부 할 것 없이 말로만이 아니라 실제로 제조업 경쟁력을 살리고 통상국가로 우리가 계속 지속적인 성장을 하기 위해서는 꼭 필요한 그런 산업 정책이죠. 그렇지 않습니까? 실제로 스마트 그린 산단에 대한 만족도 조사가 산단공이 올해 2월달 했어요. 물론 이게 설문조사인 것 같은데요.
무려 80.7%, 전년에 비해서 또 5.9%가 상승했어요. 그 정도로 이게 수요가 많고 제조업 경쟁력 강화에 도움이 된다. 이런 실제 스마트 산단, 스마트 그린 산단에 참여했던 기업들을 평가니까 이런 수요, 현장의 요구, 이 니즈를 바탕으로 더 예산을 늘려야 되는데, 확대해야 되는데 27년까지 25개로 늘린다고 하면 올해 현재 15개 되어 있으니까요. 그 임기 중에 계속 매년 2개를 확 신설해야 되거든요. 그런데 요 예산 계획에 보면 5군데 신설을 했는데 숫자는 더 많아요. 그런데 예산은 팍 줄었고, 단위 산단 간 예산도 3분의 1로 줄어들었어요. 이렇게 해서야 이게 지금 스마트 그린 산단 확대, 탄소 중립 산단 이런 것들이 참 말이나 하지 말지 번지르하게 해놓고 실속은 쭉정이밖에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이게 지역 스마트 산단, 그린 산단으로 가면 더 심각합니다. 경남 사례를 한번 볼게요. 그 경남의 경우는 그 창원, 그러니까 미래 모빌리티 산업을 육성한다는 그런 취지로 스마트 그린 산단으로 지정을 했어요. 그런데 또 올해 지정이 됐고 앞으로 3년간 하게 되는데 이게 이제 거점 연계 산단이라고 해서 추진을 하고 있는데 정말 빛 좋은 개살구입니다. 그 산자부 산업 산단공인데 그 창원에 139억 건수로는 29건이 몰아주고 있어요. 나머지 연계 산단이 김해, 또 사천, 또 하나가 칠서인데 여기에는 정말로 뭐 이렇게 그 뭐 안 한만 못할 한다라고 포함은 시켰지만 실속은 전혀 없는 이게 현실입니다. 이렇게 해서야 노후산단이 제대로 개조되고 국제 경쟁력을 강화할 수 있겠냐, 어렵다고 봅니다. 종합적인 지원 대책, 예산도 늘려야 되고 선택과 집중이 더 필요하고 너무 광역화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산단 대개조 사업에 대해서 그 김정환 이사장님께서 전면적으로 현장에 밀착한 특히 지역 거점형으로 산단을 대개조하려고 한다면 이렇게 포장만 할 것이 아니라 실질적으로 개별 공장들의 디지털화나 산단 전체의 그런 경쟁력을 높이기 위한 에너지 대전환, 그린 전환 이런 것들이 종합적으로 대책을 마련해야 되고 예산도 대폭 늘려야 되고, 그래서 산자부나 더 협의를 해서 이 부분에 실질적인 산단 대개조, 제조업 경쟁력을 강화시킬 수 있는 방법을 검토하셔서 별도로 한번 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혹시 뭐 하실 말씀 있으시면 말씀해 보십시오.
예. 별도로 정리해서 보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